기록이 어딨지? 이게 기록인가? 앙코맘이 되라? 아, 네? 아, 근데 진짜 아예 이런 말하면 안 되는데 만약에 픽돌 나면 앙코. 나 앙코 갖고 싶어요. 현재 칠십삼 뽑 있습니다. 팔십삼 뽑입니다. 가자, 바로바로 가자. 제발, 제발 파수인, 제발, 제발. 어? <laughs> 아니 뭔가 긴장감도 없이 이렇게 바로 나왔다고? 아, 아니야, 난 좋아요. 아유, 당신은 앙커맘. <laughs> 아, 우리 귀여운 앙커 뭔가 <laughs> 뭔가 말은 귀엽다 하는데 왜 눈에선 눈물이 흐르지? <laughs> 왜? 눈에선 눈물이 흐르지? 아, 하지만 몰라요. 지금 칠십사 뽑이거든요. 칠십사 뽑에 앙커 나왔는데 모릅니다. 몰라요. 몰라요. 아, 에이, 다시 십 뽑. 아이, 빨리빨리 돌립시다. 이십 뽑. 이제 빨리 나와줘야 돼. <laughs> 언니가 빨리 나와주길 빌어야 돼. 삼십 번. 사십 번. 전 개인적으로 사성 무기라도 좀 나왔으면 좋겠다. 무기가 없어서. 아하, 오십. 아, 어림도 없지, 고봉밥. <laughs> 육십. 아, 아, 나왔다. 그래도 고봉밥까지는 아니야. 육십에 나왔어. 아,
숨결이 인도해줬네요.
아, 오, 양기야.
좋은 동반자가 될 것 같은 느낌이에요.
아, 아하, 아하. 와, 파수인. 뭐야?
파수인. 마음에 드는 이름이에요.
어.
당신이 주신 의미와 결심을 뜻하니까요.
뭐야, 이거? 이거 뭐야? 너무 이뻐. 아, 너무 이뻐. 와, 너무 이쁘다. 와, 너무 이쁘다. 진짜 너무 이뻐요. 파수인. 상리요 잘 가라. 아, 아니, 상리호가 아니라 벨리나 잘 가라.
상류 너 빠져. 장미 언니. <laughs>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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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냉정하게 말했나? 방금? <laughs> 상리무룩.
서두를 것 없어.